자, 접선의 방정식은요, 위의 점, 기울기, 밖의 점, 요 세 가지의 패턴의 예, 문제풀이가 있죠. 자, 뭐 이거는 밖의 점인 것 같네요. 그죠? y는 x 세제곱이 뭐 이렇게 생겼는데 영 콤마 이에서 영 콤마 이면 뭐 한 요 정도 될 것 같고요. 자, 색을 좀 바꿔볼까요? 자, 영 콤마 이에서 여기에 근 접선의 방정식 뭐 이런 거, 요게 뭐냐고 물어보는 그런 문제잖아. 그죠? 이해가 되죠? 자, 그러면은 아우, 예, 뭐 십이 번, 네. 근데 너무 <laughs> 지금 네, 답이 될 수 있는 게 그림을 그려보니까 너무, 자, 해보겠습니다. 네, 뭔지는 알겠죠? 그래서 그래프가 중요한 거예요. 자, 일단은 요 점의 좌표를 선생님이 어, t, 자, 접점의 좌표를 뭐라고 놓는 게 이 문제의 포인트입니다. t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맞습니까? 자, 그리고요. 얘가 y는 x 세제곱인데 이거 선생님 미분 좀 해놓고 시작하겠습니다. 이렇게 되잖아요. 그러면은 위의 점 t, t 세제곱에서의 접선의 방정식은 y는 삼 티 제곱에 x 마이너스 t 플러스 t 세제곱 이렇게 되고, 얘가 뭘 지난다? 영 콤마 이를 지난다. 그럼 얘가 영이고 얘가 이고, 자, 그럼 이는요, 여기다 영을 넣으면 마이너스 삼 티 세제곱 플러스 t 세제곱 이렇게 되고요. 마이너스 이 티 세제곱은 이가 돼서 t 세제곱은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는 상황이에요. 괜찮습니까? 그러니까 t가 마이너스 일인 거죠. t가 마이너스 일이면 요 점의 좌표가 일단은 마이너스 일, 마이너스 일 되겠네요. 그죠? 그리고 여기다 마이너스 일을 넣으면 우리가 원하는 답이 나오겠네요. 그죠? 자, y는 삼의 x 플러스 일 마이너스 일 이렇게 되겠네요. 그죠? 그래서 삼 엑스 플러스 삼 마이너스 일 플러스 이 이렇게 되죠. 그래서 정답은 오 번인데, 선생님 아까 얘기한 거는 이 그림을 잘 그려보니까 기울기는 뭐 플러스가 될 거고, 여기 y절편이 지금 명백하게 플러스 이라고 얘기하고 있잖아요. 그죠? 정답이 될 수 있는 거는 오 번밖에 없었던 거예요. 뭐 근데 우리는 지금 연습하는 중이니 밖의 점에서의 접선의 방정식 구하는 거는 수능에서도 굉장히 많이 다뤄지는 소재입니다. 예, 연습 꼭 확실하게 하시길 바랍니다.